예, 안녕하세요. 탑클래스경제 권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 예, 바로 이 종목 오르비텍입니다. 예, 원전 해체 관련해 가지고 대장주죠. 오르비텍. 그 최근에 원전 관련돼 가지고 원전 섹터의 종목들이 많이 잘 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뭐 우리기술 막 상한가 가고 하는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얘도 많이 가고 있는데, 어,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이 원전 해체 관련해 가지고 대장주기는 한데 이게 사람들의 관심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차트상도 그렇고 예, 아주 좋은 흐름을 예, 보여주고 있는 예, 이런 종목입니다. 오늘 오르비텍 관련해 가지고 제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이제 구정이잖아요. 민족 최대 명절, 예, 구독, 저, 명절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거 뭐냐면요, 어, 전문가가 바라본 미래, 이거 제가 만든 건 자료예요. 이십육 년 로봇 트렌드 전망 해가지고 예, 이 자료집인데요. 이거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 쯤에 해가지고 구독자 혜택 신청 해가지고 이 자료 제가 예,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지금 로봇 아주 핫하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예, 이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로봇 관련돼 있는 이 자료인데요. 예, 제가 어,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거 근데요, 제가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리고는 싶은데 예, 그러기는 힘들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이거 구독자 혜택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 해가지고 딱 삼십 분한테만 예, 삼십 명, 예, 삼십 명한테만 이 자료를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이십육 년 로봇 트렌드 전망, 예, 이거 핵심 자료니까요. 예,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예. 예, 그러면 오르비텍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전 해체 대장주라고 그랬는데요. 원전 해체, 지금 뭐 원전 만, 만드는 거에 대해서 원전 수혜 이런 거는 많이 하는데 원전 해체에 대한 얘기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살펴보면은 저 원전 해체 시장 규모입니다. 엄청 커요. 국내는 이십 조, 그리고 글로벌은, 글로벌은 오백 조 가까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게 원전 해체가 예, 중요한 이유가 지금 보면은 영구정지 원전이 이백십일 기고요. 어, 완전 해체 원전이 이십삼 기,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영구정지 원전이 거의 육백 기에 가까워요. 오백팔십팔 기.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국내 영구정, 정지 원전 어디예요? 고리 일 기랑 월성 일 기 이거 벌써 나왔죠. 예. 오른쪽에 잠깐 살펴보면은 이십오 년까지, 아, 이천오십 년까지, 이십오 년이 아니죠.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사백에서 육백 기의 상업용 원전이 영구 정지될 예정이며, 이에 따라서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은 약 오백조에서 예, 많게는 천조 규모로 예, 성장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된다 했습니다. 원전 일 기당 평균 해체 비용이 하나당이에요. 하나당 해체 비용이 팔천억에서 거의 일조 원 수준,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제염, 철거, 폐기물 처리 등 이런 것들이 예, 주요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전 해체 대장주가 오르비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오르비텍 이 회사가 바로 요구하고 있잖아요. 원전 해체, 철거, 폐기물 처리까지 다 하는 회사가 바로 이, 예, 오르비텍 이 회사입니다. 예, 원전 해체 관련해서 글로벌 시장 전망 보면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오십 년까지 사백에서 육백 기 노후 원전이 해체될 예정이고요. 예, 총 시장 규모는 약 오백조 얘기했잖아요. 오백조 규모. 그리고 최대 예, 천조로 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시장 보면은 해체 이제 하려면 준비해야 되겠죠. 그리고 방사선 이거 제염하고 하는데 예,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폐기물 처리하는데 이십육 퍼센트 대략 이렇죠. 예, 그리고 해체 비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하나당 해체하는데 비용이 칠천오백억에서 거의 팔천억이 예, 들어가고 있어요. 어, 현재 보면은 미국, 독일, 일본 등 이십여 개국에서 이백 기 이상의 원전이 영구 정지 상태입니다. 이거 다 해체하겠죠. 그리고 국내 시장 현황 살펴보면 고리 일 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국내도 이제 원전 해체 시장에 예, 진입을 했고, 국내 원전 삼십 기 기준으로 약 규모는 예, 이십육조 규모의 시장을 형성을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원전 해체 시장 엄청 크죠. 예. 그리고 여기에 대장주가 바로 예, 오늘 살펴보는 이 오르비텍 이 종목입니다. 예, 오르비텍 차트 살펴볼게요. 아, 차트 살펴보기 전에 어, 오늘 흐름 보면은 지금 장 초반에 많이 하락했다가 어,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장 초반에 하락했다가 어, 열한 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점점 이렇게 저점 확인하고 난 다음에 예, 그리고 반등 흐름 예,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일봉상 잠깐 살펴보면은 아, 차트 설명드리기 전에 예, 오르비텍 수급 상황 잠깐 살펴볼까요? 오르비텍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외국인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 엄청 좋아요. 금융투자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수급 상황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로 특히나 예, 외국인의 이 매수세가 아주 두드려졌습니다. 예, 차트 잠깐 살펴보면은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르비텍이 어, 작년 유월 달에 이렇게 급등하고 예, 조정을 받고 최근에 다시 예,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등하고 조정받고 다시 또 급등했잖아요. 또 조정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크게 상승. 앞에서 얘기 들었던 것처럼 어, 원전 해체 시장 무궁무진하잖아요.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예, 수급 상황 그림으로 잠깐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기관이 계속 예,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어, 기관이 계속 보유 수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예, 외국인의 보유 수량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오르비텍 관련해 가지고 요 며칠 뭐 기사도 있었는데요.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오르비텍 이런 기사가 있었네요. 오르비텍 차세대 설비로 원전 해체 선도했습니다. 그 희망을 쏘는 강소기업 블루오션 노리는, 블루오션 어디에요? 예, 원전 해체 얘기하는 거죠. 블루오션 노리는 오르비텍 해가지고 예, 우리나라 고리 월성 일기 영구가동 중지 십 년간. 예, 이게 뭐 해체한다 하는 게 이게 하루 몇 달 만에 뚝딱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십 년간 원전 해체 삼 주 시장 열려 했습니다. 오르비텍 정부와 제염 설비 구축, 이거 뭐예요? 방사능 오염 이런 거, 예, 이런 거 관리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오르비텍 매출 천억 흑자 전환, 예, 목표로 하고 있다 이랬습니다. 예, 또 다른 기사, 이거는 어저께 나온 기사입니다. 예. 원전 지은 놈이 치운다? 폐기물 처리 독점한 오르비텍 놀라운 수익성 종목, 아, 주목 이랬어요. 예, 잠깐 살펴보면 예, 국내외 노후 원전 증가와 맞물려 해체 시장이 본격적인 산업 단계로 접어들 거란 예, 기대감이 커지면서 관련 기술과 실적 이력을 보유한 종목들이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다. 어저께 외국인 엄청 매수했다고 그랬잖아요. 오르비텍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어, 장 초반이라고 했는데 이거 어저께 얘기하는 거, 어저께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또 예, 상한가가 모습 보였죠. 예. 그러다 보니까 계측기기, 방사선 관리 분야 경쟁력을 가진 회사, 우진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대장은 예, 오르비텍입니다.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오르비텍도 방사선 계측 및 원전 해체 경험이 부각되며 테마 상승 흐름에 동참하고 있다 이랬어요. 예. 오르비텍 관심 예, 충분히 가질 만한 예, 종목이죠. 지금 다시 차트 좀 살펴보면은 이거 완전히 교과서적인 흐름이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했다가 예, 기간 조정 보였다가 상승, 다시 조정, 상승. 지금 거래량 잠깐 보시면요, 이것도 이렇게 바닥 잔디 깔다가 거래량 급증하면서 이렇게 상승해 줬고요. 다시 또 거래량 예, 바닥하다가 예, 상승했고요. 그리고 거래량 또 팍 줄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저께 급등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거의 보합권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지기는 했는데 이거 하락했다 해가지고 크게 염려할 이유가 없는 게, 지금 어저께 이 거래량 봐요. 거래량 엄청 크죠. 근데 이렇게 하락은 했는데 예, 거래량 완전히 또 죽었어요. 이런 거 어때요? 지금 또 예, 도지 나오고 있잖아요. 장 초반에 많이 하락했다가 지금 도지 나온 거, 이거 뭐예요? 매수세랑 예, 매도세랑 싸우는 건데 매수세의 힘이 예, 그만큼 예, 강하다는 겁니다. 예, 지금 보면은 오천 한 오백오십, 오백오십 원 정도 요 가격대겠죠. 예, 요거 확실하게 지지하고 한 다음에 육천 원 이상 이렇게 크게 예, 갈 수 있는 예, 종목입니다. 예, 오르비텍 이거 예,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종목, 원전 해체 대장주고요. 원전 섹터 테마에서 예, 숨은 찐 수혜주라고 예, 제가 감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르비텍 같은 이런 종목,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오르비텍 매수 타점 궁금하시잖아요. 예, 이때 매수해가지고 이미 이때 수익이신 분들, 예, 그리고 이때도 매수해가지고 수익이신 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높은 가격에 사가지고 손실이신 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매수 단가 틀리자, 틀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어, 수익을 극대화하며 예, 매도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오르비텍은 없는데 이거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확실하게 예, 잡아드려요. 이거 잡아주는 방법, 이거 잡아주는데 <laughs> 이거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 제가 이거 문자로 쏴드릴 겁니다. 예, 이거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 예, 구독자 혜택 신청인데요. 제가 오늘 오르비텍 설명 드렸는데, 구독자 혜택 신청 전에 지금 해당 영상 조금이라도 예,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예, 좋아요, 예, 좋아요랑 예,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이게 예, 저한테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자 혜택 신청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예, 창이 올라오거든요. 여기서 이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구독자 혜택 신청 폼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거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면 돼요. 예, 이용하실 혜택 소통방 원한다, 그리고 주도주 원한다, 그리고 뭐 오프라인 강의 참석 원한다, 뭐 이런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오르비텍의 뭐 매수 희망, 그러니까 매수 단가 그리고 매도 단가 이런 거 원한다 하시면은 여기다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르비텍 뿐이 아니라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요거 예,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종목명 그리고 가격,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까지 적어주시면은 좀 더 자세히 제가 분석해 가지고 예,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예, 연락처 기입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의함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구독자 혜택 신청해 주시면요, 이렇게 제가 문자로 확실하게 쏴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맨 처음에 제가 얘기한 부분, 예, 요거죠. 오늘 예, 꼭 딱 삼십 명 한테만 제가 이 로봇 트렌드 전망 핵심 자료집 요거 예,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잊지 마시고 예, 꼭 이 혜택 신청 예, 누리시기 예, 바랍니다. 예, 오늘 예, 오르비텍 원전 해체 대장주인 오르비텍에 대해서 예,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